오늘만은 내 알람도 늦잠 자게 둬야지. 왼쪽에 일단 왼쪽에 일단은 많았지. 느리게 넘기는 다음 페이지.
일다만.
일다만.
근데 어떻게 이렇게 갑자기 잘 들려?
너무 잘 들려.
어이가 없네 진짜.
뭐야?
어이가 없어.
장난 아니다. 이거 한 50% 듣게 한 것 같아.
진짜.
와, 근데 진짜 진짜 대박이다.
쫓기던 일들이 많았다며.
백지영 씨, 조끼는 없어졌어요? 사라졌어요?
제 마음이었어요.
조끼는 내가 넉살 편 들어주느라고 하는 거지 나는 못 들었다고. 진짜로. 이제 나는 못 들었다니까.
자, 넉살
그래가지고 나는 못 들었어.
야, 몇 번 씹더니 바로 뱉으시네요, 저는. 에이, 임마, 내가 니를 어떻게 하고.
아니, 난 진짜 내가 못 들었다니까.
만화책이 갑자기 만화.
만화책가 아니었어. 만화책이야.
지금
왼쪽엔 일다만.
그럼 우리 동현이 형 보낼까요?
오케이.
동현이 형.
그래.
챙겨주는 거야.
가족이니까 다 챙겨주는 거지 이렇게.
내 몸속에 챔백 씨가 들어왔다 생각하시고 불러 주세요.
네. 오늘만은 내 알람도 늦잠 자게 둬야지. 왼쪽엔 일다만.
만화책, 만화책.
느리게 넘기는
다음 페이지.
왼쪽에 일다만부터는 다시 한번 도전해야지.
왼쪽엔 일다만. 아닌데? 아닌데? 왼쪽엔
실패해요.
오케이, 오케이.
불러야 됩니다.
왼쪽엔 일다만 만화책. 모르겠어.
야,
자, 다시 한번 처음부터 다시 가요.
다시.
시작.
왼쪽엔 일다만 만화책 느리게 넘기는 다음 페이지.
노래 제목 다음 페이지. 쇼케이스 잘 봤습니다. 결과 보여 주세요.
진짜.
자, 과연 여러분 화면으로
육수.
아, 맞지.
오늘만은 내 알람도 늦잠 자게 둬야지. 왼쪽에 일단은 왼쪽에 일단은 많았지. 느리게 넘기는 다음 페이지.
샤라!